그리고 여성분들의 가르마 탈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잦은 다이어트 그리고 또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탈모가 생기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이 탈모가 급성이냐 만성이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. 급성인 경우에는 빠르게 치료를 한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있는 모낭을 살려서 좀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만성으로 된 상황에서 이미 모낭이 많이 없어진 상황에서는 사실은 어떤 치료로 약이나 어떤 두피 치료의 개념보다는 이식만이 이제 상황을 개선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급성으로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피 관리 프로그램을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서 한 3개월 후 그 효과를 보고 그 다음에 아, 우리가 여기서 좀 모발 이식이 필요하겠다 싶으면 모발 이식을 할 수 있는 분인지 다시 한번 평가를 하게 됩니다. 모발 이식에 대한 효과가 얼만큼 나올 건지, 아무래도 모발 이식을 할 때는 중요한 것이 특히 이 밀도 보강, 가르마 부분의 밀도 보강을 하는 경우에는 모발의 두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얇은 모발을 가르마에 다시 이사를 시켜놔도 사실은 큰 효과가 안 보이는 것이 현실이거든요. 특히 이제 저희가 봤을 때 우리가 두피 진단기로 진단을 했을 때 충분한 밀도, 이제 센티미터당 모낭이 한 50개 이상이 충분히 있다고 하더라도 얇아져 있으면은 만족감을 못 느끼십니다. 여기 이렇게 하얀데 이거 괜찮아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참 많은 분들이 모낭 개수는 충분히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좀 고민이스럽죠. 그랬을 때 뒷머리에서 가져올 수 있는 모발이 두껍다고 하면 저희가 두꺼우니까 하고 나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드리는 반면에 얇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이거를 밀도를 올려서 조금 더 가져올지 아니면 말지, 얇더라도 좀 탄력이 있고 그리고 충분히 뒤쪽에 자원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모발 이식을 통해서 한번 모발 이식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개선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지만, 그렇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발 이식은 저희가 권유를 해드리기는 어렵고요. 이렇게 모든 분들이 모발 이식으로 좋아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만성으로 좀 이미 그 급성기는 지나고 만성으로 좀 가르마 탈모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두피 치료보다는 바로 이렇게 우리가 모발 이식을 생각하게 되는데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모발의 두께나 밀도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든 분들이 하기보다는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어떤 의원에 갔더니 무조건 모발 이식을 하면 좋아진다더라 하는 의원에 가시기보다는 오셔가지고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모발의 두께나 밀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의원에 가서 상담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